안녕하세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마음이 따뜻한 상담자 윤영애입니다. 오늘은 모래놀이 체험과 감각 통합놀이를 상담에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저는 대상관계에서 위니컷이 말한 아이는 엄마 눈에 비친 자기 모습의 상을 보고 자란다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그 말은 아이를 있는 그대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거울에 비춰주는 것처럼 반응해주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딸 잘했어 라고 했을 때 아이가 나 잘하고 있구나 라고 엄마가 반영해주는 그것을 그대로 받아먹고 자란다라는 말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래놀이에서는 모자 일체성의 관계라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모자 일체성의 관계가 되면 아이는 스스로 자연 치유력을 발휘해서 성장하게 만드는 그 토대가 되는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영하는 엄마로서의 어떤 기능을 상담자가 잘 하게 되면 그만큼 내담자가 심리정서적으로 클 수 있는 토대가 되어주는 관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동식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공기처럼요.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반영해주는 대상, 그러니까 잘했다고 말해주는 사람을 자기 대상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자기 대상으로 기능하지 못하는 부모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게 되면 아이들은 정신적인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부모가 그 아이에게 과도한 순종을 요구할 때 다 너 잘 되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도한 요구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렇지만 아이들은 부모의 관심과 사랑, 인정을 받기 위해서 부모가 기대하는 모습으로 살면서 그 자신의 고유한 모습은 잃어버리고 순종하면서 사는 아이가 됩니다. 커서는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 자신의 그 모든 에너지를 외부에 집중해서 살게 됩니다. 결국 내가 원하는 것은 잊어버리고 자기의 본성을 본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니까 늘 결핍감을 가지고 뭔가 허전하고 외롭다는 느낌을 가지고 살게 되는데요. 많은 아이들이 힘겨움에 지쳐서 살고 있는 게 아닐까요? 이런 아이들이 보이는 반응들이 보통은 위축되어 있기도 하고 바깥으로 보이는 모습은 활발한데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거나 집중하지 못하고 산만한 모습 같은 다양한 모습으로 지내게 됩니다. 가족교육 차원에서 부모 상담을 하게 되는데요. 자아기능이 떨어지는 아이들을 위해서 보조 자아기능을 할 수 있도록 부모를 설득하고, 그리고 엄마나 부모가 원하는 삶이 아닌 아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부모들에게 설명하느라 시간들을 많이 보내게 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그 자신의 감각을 믿을 수 없는 아이들에게 모래놀이 감각 체험이라든가 여러 가지 천조각 같은 것들을 만지면서 천의 느낌을 물어보기도 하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기도 하고 놀이를 하면서 감각 통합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놀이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 상담실에서는 갖가지 퍼즐도 있고 탑쌓기라든지 만들기, 색깔판 같은 놀이들도 하게 되는데요. 즐거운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돕게 됩니다. 그 모래놀이의 예를 들게 되면 몸의 감각을 좀 더 신뢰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느껴보게 하고 표현하게 하고, 그리고 손가락과 손의 느낌을 통해서 운동 감각을 경험하면서 그 몸의 움직임에 조금 더 집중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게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힘든 이야기들을 하면서 대화와 소통으로 감정 해소를 하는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모래에 파묻기도 하고 파내기도 하고 역할놀이도 하고 시각이나 촉각 다양한 감각 요소들을 활용해서 그 자신의 그 마음이나 몸의 느낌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표현하게 돕는데요. 그러다가 보면 아이들이 엉켜있는 생각이나 감정, 관념들을 모래놀이 체험을 통해서 풀어보는 시간들을 가지게 됩니다.
제가 본 아이들 중에는 말을 전혀 하지 않는데도 모래상자 속에서 그 소품이랑 그 다양한 대화를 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되는데요. 말은 하지 않는, 그 말을 하고 있지 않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그 모습 자체가 자기네들은 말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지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들은 많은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손으로 만지고 소품도 가지고 오고 자신이 몰랐던 감정이나 생각들을 알아차리게 되고 조금씩 분명해지면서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렇게 자신의 감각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게 되면 훨씬 자기답다고 느껴지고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외에도 감각적으로 섬세해지는 자신을 알아차리는 방법으로 신체 알아차림을 할 수가 있는데요. 게슈탈트에서, 그러니까 게슈탈트 기법에서 주로 신체 알아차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지금 모래를 뿌리면서 시원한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라든가 나는 지금 모래를 떨어뜨리고 싶은 마음을 알아차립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어떤 행동이나 그 느낌들을 말로 표현하면서 자신의 그러니까 현재 마음 상태를 알아차린다든가 신체 알아차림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게슈탈트 기법으로 알아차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과정들은 결국은 자기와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돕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신과 대화를 꾸준히 하다가 보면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내기도 하고 감각을 믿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할지 중심을 찾아가는, 그래서 진정으로 자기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얘기는 한데요. 그저께 같이 상담하는 선생님들이랑 워크샵으로 그 속초 당일 코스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정말 새벽같이 일어나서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지각할까봐 얼마나 정신없이 달렸는지, 이렇게 당일 코스를 가야 하나? 이러면서 버스를 타러 갔는데 아, 웬일이에요. 버스 한번 놓치고 전철을 또 코앞에서 놓치고 나니까 아, 안 간다고 해야 할 걸 그랬나? 아, 웬 지각 이러면서 지각할 생각을 하니까 끔찍한 거 있죠. 가는 내내 마음을 졸이면서 가게 되었는데요. 6분이나 결국은 지각해서 그 버스에 올라타게 되었는데 와, 대박인 거 있죠. 사람들이 버스에 가득 한 자리도 비지 않고 다 차서 또 한 번 놀랐어요. 이런 새벽에 사람들이 여행을 가는구나. 자, 근데 그 속초에 도착해서요. 호수공원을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루 종일 얼마나 많이 걷는지 이렇게 걷다가 마지막에 햇빛이 짱짱하게 비치는 바닷가 모래사장을 한 200m 정도를 신발을 벗어들고 모래사장을 맨발로 걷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 얼음같이 차가운 바닷물을 느끼기도 하고 그 모래밭을 걸어가면서 그 버스를 타기 전에 신발을 다시 신었는데요. 웬일이에요. 오늘 그날 하루 쌓였던 피로가 싹 가셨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피곤함이 사라지고 나니까 아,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정말 피곤했구나. 새벽부터 지금까지 힘들었구나라는 거를 뒤늦게 깨닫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평상시에 몸을 혹사하면서 못 느끼고 무시하고 살고 있는 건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동시에 자연에서 피부로 몸으로 직접 체험하고 느끼는 게 얼마나 우리를 건강하게 하는지 세상 그 중요성을 실감하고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우리 몸이 느끼는 많은 것을 뒷전으로 미루고 무시하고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여러분들은 어떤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상담자니까 그날 그 체험했던 장면들을 상담이랑 또 연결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아이들과 모래놀이를 할 때 물을 상자에 가득 부었을 때 그 손과 팔뚝에 느껴지는 모래 감각이 어떻게 느껴지는 거지 이런 것만 생각을 했는데 그날 느낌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봤을 때 그 샤워를 한 것처럼 손과 팔뚝에 느껴지는 그 느낌이 또 다르게 느껴질 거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 감탄이 쏟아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 자체가 어찌 보면 일상에 내가 겪는 어떤 것들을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결국 훨씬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 해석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감각에 조금 더 충실하게 느껴보는 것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모래놀이 체험과 그리고 감각 통합놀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바빠지면서 유튜브에 업로드해서 올리는 걸 많이 못했는데 다시 힘내고 열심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모래놀이나 상담과 관련된 컨텐츠들을 준비해서 올릴 건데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